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제가 중원구, 성남시 중원구 노인복지회관에서 제가 그 저자와의 만남, 그때 그 시절 우리가 사랑한 노래들이라는 책을 가지고 저자와의 만남을 중원구 성남시의 <clears throat> 어르신들과 함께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제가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의 그 민주당을 떠나며 털시 개버드의 그 책을 송영길 대표가 이번에 감옥 안에서 모두 번역하신, 아우 정말 대단한 그런 번역서가 되겠어요. 거기에 책 출간 기념회를 종로구의 그 노무현 시민재단에서 해가지고 제가 다녀왔습니다. 전부 다 뭐 굉장한 인파가 몰려들었고요. 김병욱 정무비서관이 이재명 대통령의 축사를 낭독했습니다. 송영길 대표는 지금 크게 2심 재판을 앞두고 있죠. 돈봉투 먹사연 사건 2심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 거기에서 송영길 대표의 그 아랫사람 노릇을 했던 이성만 의원이 어제 무죄를 받았습니다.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송영길 대표도 무죄가 아니겠는가? 아마 한 11월 달쯤에 2심이 되지 싶어요. 그러면은 송영길 대표가 2심 무죄를 받고 어떻게 됩니까? 이재명 대통령하고 만나고 그 다음에 그게 되겠죠. 민주당 복당이 되겠죠. 어제는 여기에 이언주 의원, 그리고 수원정의 김준혁 의원, 뭐 경기도 그 고양병의 한준호 의원, 뭐 그 다음에 또 뭐 수많은 김상욱 의원, 뭐 정은혜 전 의원, 뭐 그 다음에 또 저 임수경 전 의원, 그 다음에 뭐 많이 왔습니다 어제. 예, 그래가지고 전용기 의원까지, 예, 저도 어제 반갑게 인사를 다 나누었습니다. 예, 김영호 의원도 왔고 민병덕 의원도 왔고, 예, 뭐 많이 오셨죠. 임병택 시흥시장도 왔고요. 몇몇 분들하고 제가 사진도 찍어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렸으니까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자, 이제 어제는 9월 19일인데 어제 제가 이 방송을 하려다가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잤어요. 근데 오늘 이제 합니다. 민주당이 이제 70년이 됐습니다. 70년. 1955년에서 2025년까지. 55년에 누구를 통해서 했느냐? 여기.
두 사람, 신익희, 장면, 여기 해공 신익희, 그 다음에 장면, 요렇게 해가지고 민주당이 1955년도 9월 19일 날 창당이 됩니다. 창당이 되고 이 둘이가 56년도 5월 달에 5월 15일에 치러지는 그 정부통령 선거에 대통령 후보로 신익희, 부통령 후보로 장면이 나섰다가, 그래가지고 그게 정권 교체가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는데, 신익희 후보가 저하고 똑같은 뇌경색으로 세상을 마감합니다. 저기 전라도의 익산에 있는 이리역 근처에서 새벽 한 2시쯤에 그냥 이승만 대통령이 준 홍차를 한 잔 마시고 뭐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홍차에 독이 있지 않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는데 그거는 사실 무근이고요. 원래부터 뇌경색 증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뇌경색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돌아서서 이 눈물을 흘려야 오르냐 하는 비 내리는 호남선이라는 노래가 슈퍼히트를 쳤어. 이게 56년 3월 달에 지어진 노래이기 때문에 대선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데, 곽영주하고 이런 애들이 막 그 있잖아요. 경무대 경호실장 곽영주 이런 애들이 가가지고 막 저 패고 이러니까 56년 11월 달에 대전발 0시 50분이라는 노래가 나왔습니다. 이별 없는 새벽 열차 대전발 0시 50분. 이 대전발 0시 50분이 왜 그러냐? 0시 50분 기차를 타고 신익희 후보가 호남을 내려갔다 이 말이에요. 그래 맨 마지막에 가사가 뭐라 하냐? 목포행 완행 열차 이러고 끝나거든. 여러분. 그래서 뭐냐? 두드리 맞으니까, 경무대 끌려가 두드리 맞으니까 말을 그렇게 바꾸었다 이 말. 기적소리 슬피 우는 눈물의 플랫폼, 새벽열차 대전발 0시 50분. 신익희하고 장면, 장면이 이기붕을 이끌고 부통령에 당선이 됐죠. 이승만이 56년도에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6월 6일 날, 5월 15일 날 선거 끝나고 6월 6일 날 친일파들을 모조리 국립묘지에 집어넣었다 이 말이야. 동작동 현충원에다 집어넣었다 이 말이야. 그래가지고 현충일이 됐다 이 말이야. 아누 씨. 제가 이제 대선에서 세 번째 이겼다 이거지. 뭐 이제는 무서울 게 없다 이거예요. 신익희 후보만 그때 당선됐더라도 건강관리를 조금만 더 잘하셔서 대선에 통과됐더라도 현충일이 6월 6일인 비극은 없었을 거 아닙니까? 49년도 6월 6일 날 반민특위가 폭압적으로 해체된 날에, 아유, 나도 뇌경색이어서 할 말은 없습니다. 예. 여기 윤보선, 예, 1960년에 당선이 됐지만은 61년도에 5.16 군사 쿠데타로 모든 것이 물거품으로 돌아간. 여기는 뭐야? 조병옥 60년에 다시, 아이고 신익희 선생이 아이고 머리야 했으면은 조병옥 선생 아이고 배야 이래가지고 미국의 월터 리드 병원에서 위장암 수술 받다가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여기에 대통령 56년에 떨어지죠. 여기도 떨어지죠. 여기가 60년에 대권에 붙었습니다만은 61년도 5.16 군사 쿠데타로 나가리 됐습니다. 여기는요, 쭉 민주당으로 있다가, 맨 처음에는 장택상의 비서로, 김영삼이라는 사람은 장택상의 비서로 경북 칠곡에서 자유당으로 정치를 시작합니다. 자유당으로 시작했는데 어떻게 돼? 발췌 개헌하고 4.4.5 개헌하고 이런 거 보면서 이승만에게 완전히 정나미가 떨어져 자유당을 떠나가지고 민주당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민주당에서 민주당 총재까지 하고, 우리 아버지가 서울시의 YS 조직 총책으로 있었습니다. 73년도, 74년도에 조직 총책으로 있다가 저 세상으로 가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돼? 결국에는 그 민자당으로 가서 92년도에 대통령이 됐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역사에는 큰 스크래치죠. 정말. 예.
자, 그래서 이제 진짜로 대통령들이 나옵니다. 뭐야? 여기에 김대중 대통령 14 남북 공동선언. 어제 9.19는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 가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9.19 남북 공동선언 평양선언 했날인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요, 노무현 대통령의 비서실장 하다가 그냥 대통령을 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낙연하고 막 이렇게 짝짝꿍하는 그 모습이 그 모든 국민의 분노를 사고 있어요. 저도 분노합니다. 어떻게 이낙연하고 같이 사진을 찍어요? 그것도 희낙낙하면서 아무 생각 없는 김정숙이 이런 애들하고 같이 막 울고 뭐 하자는 겁니까 도대체? 그래가지고 요 가운데 요 문재인이 끝나고 나서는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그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돼서 너무나 작년 12월 달에 놀라운 일을 저지르고 지가 탄핵대가 물러났죠. 그죠? 그래가지고 탄생된 사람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통일교가 12만 명의 당원들을 가입시키면서, 자기 신도들을 당원으로 가입시키면서 국민의힘의 경선부터 아주 개판쳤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윤석열은 경선 승리부터 무효예요. 무효. 윤석열은 대통령에 당선된 적이 없어야 돼. 무효로 만들어야 돼. 따라서 뭐야? 윤석열 때 임명됐던 모든 인사들은 한 방에 다 쫓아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뭐 김영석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쫓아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사법부 조희대하고 직위원이도 다 탄핵하고, 그렇게 만들어야지만이 우리나라가 좀 편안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거 비용하고 국고보조금하고 다 토해내고, 그게 순서야. 그게 이재명 대통령 제가 믿습니다. 반드시 이 문재인이 무능해가지고 못한 거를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이 다 해내리라 생각합니다. 아, 이낙연. 아, 이낙연 정말 싫어, 이낙연. 아유. 그 이낙연하고 붙어먹은 문재인은 더 싫어요.
아휴, 우리 한 정당이 70년을 오버하니까 별의별 일이 다 있었어요. 정말 해공 신익희 선생 저렇게 잘생긴 사람 대통령으로 못 만들어서 역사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제가 정말 화가 납니다. 예. 와, 오늘 제가 정말 몸이 피곤한데요. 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민주당 70년사. 민주당 70년의 귀결은 국민의힘의 해체, 그 다음에 친일파 청산, 그리고 윤석열 청산이라고 하는 시대적 요구를 안고 이 이재명 대통령이 탄생했다. 가운데 노무현 대통령은 너무나 슬픈 비극이었고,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현재 모든 국민들에게 엄청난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다. 내란 공범 김문수와 함께 지지선언을 했던 이낙연을 어떻게 감히 문재인이 <laughs> 웃으면서 대할 수 있단 말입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예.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을 욕보이는지 그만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잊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본인의 맡은 바 일을 좌고우면하지 말고 앞으로 쭉 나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민주당 70년에 저는 과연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제가 정말 이제 10월 중순경에 출간될 검사열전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뵐 날을 하루빨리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민주당 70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집권하고 있을 때, 그리고 의회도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을 때 70년을 맞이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그 동영상 말미에 더욱더 오늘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광고를 제가 받았습니다. 뭐냐 하면은 태안몰, 충청남도 태안군 안면도리, 안면도읍, 안면도에서 나는 전복을 제가 오늘 한번 받았습니다. 그 전복을 받았는데요. 이 전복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우리나라의 보양식이죠. 값도 비쌉니다. 자, 뭐든지 전복이 들어가면 그 전복이 그 앞에 붙습니다. 삼계탕도 삼계탕 전복 이렇게 안 하고 전복 삼계탕, 추어탕도 전복 추어탕, 이런 식으로 전복이 들어가면 전복이 우선됩니다.
전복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주도도 있고 뭐 많이 있지만 안면도의 전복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전복입니다. 전복 갈비탕도 만들 수 있고 전복을 가지고 간장에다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 비싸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전복 좋은 줄은 다 아시죠? 요번에 이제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석에 연산 청정지역 안면도 자연산 활전복, 물질이 40년 50년 되는 안면도의 해녀분들께서 직접 내려가서 채취하시는 전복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추석 한정판 100분에게 1kg씩 전해드립니다. 1kg씩 12만원에 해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15만원 받던 거를 20% 할인해서 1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9월 22일부터 9월 25일까지 당일 채취를 해서 바로 100분에 한정해서 포장을 해가지고 보내드린다면, 따라서 저에게는 지금 없습니다. 제가 직접 먹어보고 하겠다고 했더니 안 된답니다. 9월 22일부터 25일까지 22, 23, 24, 25, 4일간 직접 채취한 전복에 한해서만 그날 그날 포장해서 보내드린다고 하니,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개별적으로 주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최근에 저희 장인어른께서 좀 안 좋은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암이 초기라서 막 충분히 완치될 수 있다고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도 하나 주문해서 전복으로 우리 와이프가 맛있게 요리를 해가지고 우리 장인어른을 드릴 생각입니다. 장인어른 그거 드시고 건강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샤로나 그자? 예, 크게 대답하세요. 할아버지 사랑한다고 지금 우리 큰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모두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소중한 분께 추석 선물로 주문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100분께 한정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100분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그 활용을 부탁드리고요. 전복은 받으면 뭐 삼계탕도 끓이고 뭐도 끓이고 해삼탕도 끓이고 다 끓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복 갈비탕도 만들 수 있고요. 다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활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복을 가지고 9월 22일 날 제가 받아서 맛있게 요리하는 장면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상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